안녕하세요. UK Auto Garage South Korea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군사 기술, 방위 혁신, 첨단 무기에 관한 신뢰할 수 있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2026년 가장 주목받는 전략 무기 중 하나인 화성-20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화성-20 미사일은 북한의 장거리 타격 능력에 있어 큰 도약을 의미합니다. 이 미사일은 놀라운 사거리와 탄도 용량을 갖추고 있어 이 지역의 안보 상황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평양은 이러한 미사일 개발을 통해 점점 더 국제적 긴장이 높아지는 상황 속에서 억제력과 공격 능력을 강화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성-20은 대륙간탄도미사일 ICBM로 설계되어 있으며 화성-15 모델보다 진일보한 성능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미사일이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 특히 미국 본토까지 핵탄두를 운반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 전략 무기 중 가장 강력한 자산 중 하나임을 의미합니다. 이 미사일은 견고한 고체 연료 엔진을 탑재해 액체 연료 기반 미사일보다 발사 준비 시간이 훨씬 짧습니다. 이러한 기술 전환은 북한이 신속하고 기습적인 타격을 할 수 있게 해주며 적의 방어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고체 연료는 또한 미사일의 기동성과 작전 준비성을 향상시켜 장기간 연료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합니다. 화성-20 시스템의 또 다른 핵심은 이동식 발사대입니다. 이동식 발사대 Teleoperator Erector Launcher TEL을 통해 미사일은 다양한 지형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적이 미사일을 추적하고 선제 타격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또한 화성-20은 고도화된 유도 시스템을 탑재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관성항법 장치 INS와 위성 유도 기술이 결합되어 정밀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정확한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수백 미터 내외의 오차 범위로 표적을 타격할 수 있어 군사기지 및 전략적 인프라에 효과적입니다. 화성-22 탄두 용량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미사일은 여러 개의 탄두, 즉 다탄두 독립 목표 재진입체 MIRV를 탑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 발의 미사일이 여러 목표를 동시에 타격할 수 있어 방어 체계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국제사회는 화성-20 미사일 시험 발사를 강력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국, 일본, 미국은 이를 도발 행위로 규정하며 방어력 강화와 외교적 노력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자국의 미사일 개발이 주권이자 외부 위협을 억제하기 위한 정당한 권리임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화성-20은 북한 억제 전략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미사일을 통해 북한은 강력한 보복 능력을 과시하며 군사 개입을 막으려 합니다. 이는 지역 안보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며 외교 협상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성-20도 여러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대형 무기체계인 만큼 이동과 발사에 많은 지원이 필요하며 유지 관리와 운영에 높은 기술력과 자원이 요구됩니다. 이는 미사일의 가동 빈도에 제한을 둘 수 있습니다. 또한 국제 제재와 감시 체계는 북한의 미사일 개발을 저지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전 세계가 북한의 미사일 시험 중단과 비핵화를 위한 외교 복귀를 촉구하고 있지만 북한은 여전히 무기 프로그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화성-22 등장으로 인해 사드, THAAD, 패트리어트 미사일 등 미사일 방어 체계에 대한 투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조기 경보 및 대응 능력을 위한 정보 감시 정찰 능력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화성-20은 현대 전쟁의 기술적 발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무기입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군사 위협과 이에 대응하기 위한 혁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요약하자면 2026년 화성-20 미사일은 북한 미사일 역량의 중대한 진전입니다. 향상된 사거리, 신속한 발사 준비, 정밀한 유도, 강력한 탄두로 동아시아 전략 환경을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안보의 큰 도전이지만 동시에 현대 군사 기술과 지정학적 복잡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UK Auto Garage South Korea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첨단 군사 기술과 방위 뉴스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항상 안전하시고 유익한 정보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